보시죠. 채권은 어떻게 접근해야 될까? 아까 써놓은 건데요. 맞아요. 채권이 쌀 때죠. 채권이 언제 쌀까요? 채권은 경기가 겁나 좋을 때입니다. 최고로 좋을 때. 최고로 좋을 때가 언제죠? 최고로 좋을 때 채권은 제일 싸죠. 자꾸 TLT가 가격이 빠져요. 근데 제일 좋을 때가 언젠데? 잘 몰라요. 잘 모르는데 언제 때죠? 보통 요럴 때예요. 요럴 때, 요럴 때. 요럴 때. 아니, 요 그림을 어떻게 그리는 건데? 요거 10년 동월, 그 국채, 미국 국채 10년물에 전년 동월비예요. 전년 동월비로 그린 거거든요. YOY. 이거 들어가셔서 그리시면 돼요. 그리시면 되고, 이거 중요하지 않고요. 이거 요렇게 떨어지지 않습니까? 요때 사야 되겠죠. 채권을. 예. 제 생각에 요때쯤 사면 괜찮아요. 왜냐면 이제 보통 요때쯤 사면은 요때가 금리 피크거든요. 경기 피크예요. 그 뭡니까? 얘하고 사실은 LEI 있지 않습니까? 그 경기선행지수. 요거랑 비교해 보시고 얘들이 좀 피크를 찍은 것 같다. 아, 그때 대충 이 채권을 갖다가 그보다 조금 늦게 사시면 될 것 같아요. 많이 번다라기보다도 무너져 내릴 때 아무것도 안 하고 있으면 좀 답답하지 않습니까? 답답하고 힘드니까. 얘들이 내려갈 때 같이 채권을 사서 쫓아 내려가면은 이자도 받고 가격도 계속 올라가니까 괜찮다고 보고요. 경기 고점에서 얘를 사가지고 내려가서 바닥에서 팔고 그걸 갖다 주식으로 바꿔치기 하는 게 성책이죠. 이때가 뭡니까? 경기 저점이었습니다. 그리고 채권이 제일 비쌀 때죠. 아니, 전년도를 이렇게 쉽게 봐도 되는 거야? 그러게요. 근데 보통 이럴 때가 주가도 박살나 있습니다. 채권은 최고로 비싸고 LEI도 바닥에 헤매다가 미국 경기선행지수 얘기합니다. 바닥에 헤매다가 전 세계가 다 함께 폭망을 해가지고 하면서 숨을 갖다 콜떡콜떡콜떡 가리는 이제 그런 모습들 보이게 됩니다. 불명확하잖아. 걱정 마세요. 우리에겐 뭐가 있죠? LEI가 있고 또 뭐가 있죠? PMI도 있고 궁극적으로 뭐가 있습니까? 50개 지표가 있습니다. 보기 귀찮은데? 아이, 그러시면 안 돼요. 좀 보셔요. 이것들 쭉 놓고서 공부를 한번 해보셔요. 여기서 아, 채권을 사야 될까 말아야 될까 사야 될까 말아야 될까. 경기 고점에서 원리는 뭐라고요? 경기 고점에서는 물가가 올라가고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뭐 많이 써놨죠. 그렇습니다. 그런 겁니다. 갈 수 있습니다. 매번 매번 조금 조금씩 다르긴 한데 그래도 거의 비슷비슷한 얘기가 반복되거든요. 보니까 적당하게 쫓아가서 채권을 살 겁니다. 지금 채권을 사야 될까요? 에이, 너무 아쉽잖아요. 아직도 마이너스인데 전년동월비로 좀 올라가는 거 보고서 움직이시죠. 아직도 멀었습니다. 아직도, 아직도. 그쵸? 왜냐고요? 아직도 경기가 완벽하게 좋아지지 못했거든요. 좋아지고 있는 중이에요. 아직도.
아니, 언제 망하는데? 그러게요. 아직은 잘 모르겠슈. 그러니까 공매도를 하지 말아요. 하다가 맞으면 아파요. 그러니까 그냥 대충 대충 오르는 거 자산 쪽에 좀 걸었다가 싼 걸로 왔다 갔다 해야지. 망하는 거에다 걸면은 언제 될지 모르기 때문에 조금 저는 안 좋다고 봅니다. 일단 채권은 뭐다? 아, 지금 싸지고 있다. 천천히. 우리 뭘 본다? 이것들을 본다. 다시 한번 적어볼까요? 이거 적어주면 안 되니? 아시겠지만 안 적어놓겠습니다. 여기다만 LEI를 보시고 이거 비교해서 요것도 있겠고 PMI도 있고, 그쵸? 산업생산도 있어요. 그것도 비슷하게 움직여요. 그것도 저점 찍거든요. 고점 찍고 떨어지면 또 하루에 떨어집니까? 아닙니다. 앞에서 얘기했지만 하루에 망하는 것도 없고요. 하루에 줄지도 않아요. 뭡니까? 천천히 천천히 녹아내려가요. 푹푹푹푹푹푹. 그러다가 푹 떨어지잖아. 아, 푹 떨어진 거 아니에요. 그것도 그 전에 이미 밀리고 있었는데 그날 반영이 된 거예요. 그냥. 그리고 50개 지표 정도만 보셔도 뭐 더 있겠죠. 뭔가 의미 있고 중요한 것들이. 이것만 잘 고민해 보셔도 보입니다. 생각보다 많이 적어놨어요. 이것저것. 근데 처음에 적을 때 왜 이후에도 계속 조금 조금씩 나오는 것도 저희가 보강해놨거든요. 그러니까 시간 나실 때 한번 보시고 가능하시면 한번 손으로 한번 써보시면 좋아요. 왜죠? 써놓은 걸 보시면 저 뭔 소린가 생각이 드시거든요. 한번 써보면은 조금 더 이해가 맞춤법 다 틀렸네 또 이것도 그리라고 썼냐. 그림도 좀 그려보고 뭔 헛소리지. 그래프는 있긴 한데 이렇게 보시면 설명 들어가 있지 않습니까? 보시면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분명히 도움이 될 수 있고 요 그림도 좀 확대돼 갖고 좋아졌죠. 뭐 막 원리라고 해갖고 올려놓은 것도 있고 그러니까 ISM이 들어있네요. ISM PMI죠. 이 고점을 찍고 저점을 찍고 얘기하고 떨어지면 못하고요. 주가가 같이 움직인다 라고 설명을 계속 하고 있죠. 똑같습니다. LEI, ISM PMI, 국채 10년물, 구리가격, 호주환, 뭐 이딴 것들이 함께 돌아다닌다. 그렇지만 주가는 어떻다? 안 떨어질 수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그렇게 안 움직인다. 그렇지만 결국에 안 떨어지고 버티다 보면 어떻게 된다? 실제 경제와 괴리율이 커지기 때문에 한꺼번에 반영되는 경우가 있다. 아, 채권 아직 비싸요. 금리 더 올라야 돼요. 한참 더 올라야 돼요. 아직도. 제가 보기에 한참 더 올라야 되는데 기대물가 그 expect 그 break even rate인가요? 그거 맞춰갖고 올라가야 되겠죠. 한쪽에 그런 말씀하십니다. 야, 그러면 씨 지금 가격 비싼 거 다 망하는 거냐? 그러게요. 설마 망하게 하겠습니까? 그 사람은 전부 생각이 있었겠지. 뭐 아무 생각도 없이 더 버는 거 샀으려고요?
더 벌어놓고 산 사람도 있겠죠. 그럼 뭐 그건 우리가 뭐 할 수는 없는 아니고, 비트코인도 사는데 뭐 그거 비트코인은 디지털 금 아니야? 그러게요. 디지털 금이라는 게 하루에 뭐 24시간에 몇 프로 빠졌나 계산하고 있으니 금 가격이 하루에 24시간에 몇 프로 빠졌는가 계산하면은 그게 마음이 편치는 않을 것 같죠. 아무리 생각해도. 그러니까 뭐 자기가 부르고 싶은 대로 부르는 거긴 한데 다시 저는 57달러에서 48달러까지 지금 빠져있네요. 오늘은. 얼마까지 빠질지는 뭐 두고 봐야 되겠는데, 뭐 이거 뭐 15분 단위, 30분 단위로 보면은 오우, 오우, 46달러까지 빠졌네요. 하여튼 뭐 부르고 싶은 대로 부르는 거고 가고 싶은 대로 가는 거죠. 채권 투자를 <laughs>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어쨌든 요거 이 책은 좋은 책입니다. 그러니까 좀 읽어보시고 경기 순환이 계속 하고 있으니까 읽어보시면은 아마 참조하실 만한 내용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리고 보시다 보면은 저희 책이 아마 저희 쪽 그 조사 내용들이 조금 더 잘 이해되는 부분들도 있지 않을까라고 저 개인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니까 이 책을 봄으로써 더욱더 우리 걸 잘 이해할 수 있는 가능성도 열리지 않을까. 제가 좀 리뷰를 한번 해드리면 좋은데 아직은 못하네요. 여유가 없어요. 일단 이놈의 그 레이달리오 거부터 좀 끝을 내고서 여기 넣어둔 것들 좀 다 분산시키고 나서 다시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요거 녹화는 여기서.